국왕을 뜻하는 프랑스어 roi, 공간을 뜻하는 이움. 왕의 공간, 로이움지젤. 서초가 지휘하고 강남이 연주한다. 대한민국의 미래를 선도할 차세대 지휘자, 영 엘리트를 위한 공간, 서초 로이움지젤. 맨하탄 5번가와 6번가 사이, 뉴욕 현대미술관 모마, 뉴욕을 대표하는 모던아트의 감성이 강남의 새로운 주거문화로 다시 태어난다. 서초 강남을 완성하는 하이엔드 컬렉션의 정점, 서초 로이움지젤. 2020년 10월 주거문화의 기준 강남을 뛰어넘는 압도적인 하이엔드 컬렉션. 최고의 생활 가치는 최고의 입지에서 시작된다. 트리플 역세권에서 누리는 5성급 호텔의 프리미엄 주거 라이프. 서초구의 혁신적인 개발 계획으로 상승하는 미래 가치와 법조, 예술, 문화 인프라의 정점. 서초 로이움지젤. 당신의 품격을 높여주는 맨하탄 스타일의 건축 구조와 모던아트 컨셉의 인테리어. 프리미엄 가전과 최고급 주방 가구의 완벽한 세팅. 당신의 삶을 쾌적하게 유지해줄 통합 IoT 서비스와 스마트 환기 시스템. 서초 로이움 지젤이 당신의 가치를 높여줄 5성급 호텔 서비스를 선사합니다. 조식과 런드리, 코인 세탁과 valet parking, 고급스러운 첫인상을 심어줄 호텔식 명품 라운지와 당신의 여유로운 워라밸을 위한 호텔식 스파와 건강을 지켜줄 피트니스 센터까지. 카페테리아, 골프 연습장, GX룸, 필라테스룸, 힐링존으로 구성되는 고품격 커뮤니티 시설. 주거와 투자, 두 가지 가치의 정점. 완벽한 투자 가치를 만나는 최고의 기회. 주거문화의 명작, 예술로 승화된 당신의 삶. 서초는 강남의 미래다. 서초는 하이엔드 라이프다. 서초가 지휘하고 강남이 연주한다. 서초 로이움지젤.